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날수가 이제 40일인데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이제 승천하셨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본문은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 4절과 5절입니다. 부활하신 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당부하셨느냐? 바로 오늘 본문 첫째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 것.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릴 것. 네, 그게 뭡니까? 바로 성령이 5절 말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래서 성령을 기다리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그것을 기다리도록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려지셨다, 승천하셨다는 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영성, 부활의 영성 중에서 네 번째 성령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령은 이렇게 때로는 <clears throat> 이제 우리 이번 오는 주일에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기도 하겠지만, 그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는 있는데, 그죠? 예, 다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알고는 있는데, 근데 성령에 대해서 교회에서는 사실 너무 많이 어떻게 좀 소외하고 있는 듯한, 예, 그런 어떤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는 많이 이야기를 하죠. 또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도 이렇게 우리가 많이 이제 이렇게 말씀을 나누기도 하는데, 근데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는 거의 이제 다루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사실 이제 뭐 객가지로 조금씩 이렇게 이제 하는 것 듯한 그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절대 그렇진 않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하게 되는 듯한 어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도 그렇지만은 아버지께서 약속하셨다, 마치 뭐 선물을 약속하신 것처럼 이렇게 이제 보여지다 보니까 또 예수님께서 성령 그가 오시면 그렇게 이야기하죠. 제자들에게 내가 가면은 성령 그가 오시는데 그 성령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은 너희들에게 가르쳐 줄 것이다. 그건 이렇게 이제 말씀하니까 마치 예수님 대신 예수님의 자리를 메꾸는 듯한 어떤 그런 인상. 뭐 그러다 보니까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배우고는 있으면, 배우고 있고 또 이렇게 배우고 알고 있고 그렇게 이제 우리는 다 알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성령 하나님에 대한 그런 어떤 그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사실 이제 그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 이것을 보면은요, 제자들이 예수님 사후에, 그리고 이제 예수님 그러니까 이제 그 승천 후에 제자들이 초대교회를 이끌고 초대교회를 만들고 초대교회가 발전해 나갔던, 성장해 나갔던 그 원동력은 다 무슨 어떤 역사냐? 성령의 역사였어요. 성령의 능력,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기적의 역사, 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그래서 사도행전을 뭐 성령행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거든요. 성령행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많이 이제 아는 것이 거의 뭐 전무하다시피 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쨌든 이제 오늘 2절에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자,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 시작. 네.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셨다 그랬잖아요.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는데, 그래서 이 성령에 대해서 2절부터 말씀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 이제 누가는 예수님의 제자는 아니에요. 누가복음의 저자였기도 하고 사도행전의 저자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데도 누가가 봤을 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택하시고 이렇게 했던 모든 그 역사는 바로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누가가 봐도 모든 것을 봐도 확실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4절 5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래서 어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8절에는 이런 말씀이 나오죠. 자, 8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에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아멘. 예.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성령을 기다리라 이렇게 당부하고, 그리고 마지막 이 명령을 내리는 이 내용이 바로 성령으로 시작한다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오늘 우리 장로님이 그 이제 찬송 인도를 했는데, 우리가 복음 들고 나갈 수 있는 그 힘의 원동력이 어디서 나옵니까? 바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대상들은요, 우리 이웃이고 내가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그 사람들을 붙잡고 있는 것은 그 사람들의 이성적인 힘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뭐 알고 있는 어떤 지식적인 힘이나 이성적인 힘이 아니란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든 이겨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뭐 많이 배우고 지식이 높고 성경 많이 알고 있으면은 그 사람들 이겨먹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그 자기들도 모르죠. 그 사람들은 자기들도 모르죠. 그래서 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의 능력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만약에 성령의 능력이 필요하지 않다면은 그냥 너희는 열심히 가라. 가면 무조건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텐데 그게 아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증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성령 세례를 받는 게 뭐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 그래서 성령 충만함이라는 것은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것처럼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로 하여금 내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성령의 힘과 능력으로 이끌어 나가는 바로 그것이 성령 충만함이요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4절의 첫 번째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도록 그렇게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도록. 자, 그럼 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도록 했을까요? 예루살렘에만 있으면은 성령 충만함을 다 받게 됩니까? 그거는 절대 아니죠. 다음 주에 다시 우리가 살펴보겠지만은 무조건 그 한 자리에 가만히 우두커니 앉아 있는다고 해서 성령 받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예루살렘이 이제 그 중세시대 때는 뭐 하나님의 도성이다. 그래가지고 성스러운 땅으로 여겨져서 그 예루살렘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십자군들이 결성이 됐잖아요. 예, 그래서 예루살렘을 이교도 그 이슬람으로부터 지켜내자. 그래서 만들어진 게 십자군이에요. 그러나 나중에는 뭐 이상하게 좀 변질이 됐지만은 처음 이 십자군이 만들어진 것은 그 예루살렘을 이교도 이슬람으로부터 지켜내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군사들이었거든요. 그 예루살렘을 왜 지켜냅니까? 그 예루살렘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만 있다고 해서 무조건 그게 하나님이 계십니까?
절대 그렇지는 않죠. 만약에 성전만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곳에 있다 그러면은 그냥 십자가만 올려놓고 아무도 예배 드리지 않고 그래도 거기 하나님 계실까요? 절대 그렇지 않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자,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하는 자들이 있어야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는 거죠. 중요한 거는요, 바로 예배 드리는 사람을 통해서, 예배 드리는 예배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은 예루살렘이란 지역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루살렘이 어떤 곳이었느냐, 바로 이 예루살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곳이에요. 그리고 부활하신 곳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활동하신 곳은 예루살렘이 아니고 갈릴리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한 것은 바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땅, 그 땅을 생각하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제자들도 바로 예수님을 따라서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못 박을 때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영적인 땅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루살렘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에게도 다 뭐가 있어요? 영적인 땅이 있어요. 내가 절대 떠나지 말아야 될 영적인 그 예루살렘이 있다는 말이죠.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지역적으로는 이 울진 땅이 또 죽변 땅이 바로 이곳이 우리에게는 영적인 예루살렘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우리 각자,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는 예루살렘이 있어요. 영적인 예루살렘. 그것을 떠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을 떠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는 곳, 내가 거기에 십자가에 못 박았던 곳, 그래서 거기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체험했던 곳, 바로 그 땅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수님께서 죽기 전에 끝없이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보혜사라고 말씀하시고 그 보혜사 그가 오시면은 너희들에게 다 가르쳐 줄 것이다. 생각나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인내하며 믿음으로 준비해야 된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내게서 들은 것을 너희들이 기억하고 기다리라는 거죠. 성령의 임재는요, 우리가 원한다고 해서 무조건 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 나는 성령 충만을 받고 싶습니다. 물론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겠지만 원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각자가 준비되고 그래서 충분히 우리가 믿음으로 준비되어질 때 우리가 그때는요 원하지 않아도 성령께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폭포수처럼 성령의 임재가 우리 각자 각자에게 임해지게 되는 거예요. 물론 사도 바울처럼 원하지 않는데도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은총으로 성령께서 들어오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경우는 아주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바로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영적인 땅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믿음으로 준비하며 기다릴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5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언제 그러면 성령께서 임하시느냐? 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아멘. 네, 몇 날이 못 되었어요. 이 무슨 뜻이에요? 속히 이루어진다는 거죠. 속히 이루어진다. 영적인 땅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믿음으로 준비하고 기다리는 자에게 성령께서는 속히 임한다는 거죠. 준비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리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성령이 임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급한 마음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떠나거나 준비하지 못하거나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성령께서 임하지 않는 거죠. 성령의 역사는 성령의 주관적인 역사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하시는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성령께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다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언제 임할지 몰라요. 어떻게 임할지도 몰라요. 어떤 방식으로 성령께서 들어오실지도 몰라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서 준비하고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여러분 각자 각자 우리 각자에게 임하셔서 성령의 불로 우리에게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모든 삶 속에 성령의 능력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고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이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고, 그래서 이제 2장 바로 1절에 보면은 오순절이 되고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기다리라고 그랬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했어요. 그래서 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제자들이 떠나지 않고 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기도했을 때, 그 예수님 말씀 그대로 순종했을 때 성령께서는 몇 날이 못되어서 역사하심, 각 사람의 머리 위에 불 같은 것이 임하여서 각자 다른 나라 말로 방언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제자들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그 무식한 베드로가 전혀, 그가 신학을 공부했습니까? 아니요. 그는 신학을 공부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어부였잖아요. 할 줄 아는 게 그물 내리고 물고기 잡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런데도 그가 그 솔로몬 행각에서 무엇을 말합니까? 그 누구도 말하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그 역사를 왜 하나님께서 어떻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너희들이 왜 어떻게 예수님을 죽이셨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5,000명이 믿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죽은 자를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게 되는 역사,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는 역사, 그리고 그 성령의 역사는 이제 바울에게 옮겨지고 바울을 통해서 가는 곳마다 기적의 역사, 놀라운 성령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초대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각 지역에 하나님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의 역사는 바로 정말 오늘 이 시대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그런 역사입니다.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요, 안 믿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가족 중에도 있고, 자녀들 중에도 있고, 우리 친지들 중에도 있고, 동료 중에도 있습니다. 직장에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느냐? 성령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내 능력과 의지로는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나의 지혜로는 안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야 돼요. 성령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셔서 그 성령께서 이끌어가는 역사가 있어야 복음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갈수록 이 성령의 능력의 역사가 너무나 점점 점점 약해지는 그런 보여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만큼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모이지 않기 때문에. 다음 주에 말씀드리지만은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다시 또 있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한 자리에 모여야 돼. 오늘 여러분이 같이 모였는데 정말 같이 모여야 돼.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모이지 못했잖아요. 여러분 전도했습니까? 정말 너무나 1년에 전도해서 들어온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작년에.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에요. 다른 교회도 마찬가지. 왜 복음이 전달이 되지 않느냐? 성령의 능력 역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에서 왜 일어나지 않았느냐? 모이지 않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일어나야 돼. 그래서 잠시 멈추었던 성령의 역사가 다시 불이 붙고 이 땅에 복음의 그 놀라운 충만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다시 일어나서 이 성령의 불을 일으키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성령께서 그냥 활활 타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 일어나야 됩니다. 한 사람, 나 한 사람을 통해서 내가 변화될 때, 내가 변화될 때, 내가 바뀔 때, 내가 다시 마음을 다잡고 같이 한 자리에 나와서 성전에 나와서 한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할 때, 그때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바뀌게 되는 거예요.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그전에는 없었던 뜨거운 복음의 열정이, 전도의 열정이, 선교의 열정이 내 가슴을 치고 내 가슴을 태우게 되는 겁니다. 그때는 전하지 말라고 해도 전하게 되는 거예요. 나가지 말라고 해도 복음 들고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준비하며 믿음으로 기다려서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모두가 다 성령의 사람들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져서 정말 놀라운 복음 증거의 역사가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 풍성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